오늘이 요일이 목요일이니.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면 어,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이런 나라에서는 어, 만 원으로 한 달 살 수 있는 개, 그 커피 한 잔도 못 먹습니다. 십만 원으로 살을 수 있는 모닝 커피 못 참는 거. Hello. Hello. Uh, yeah, one carrot cake and one cafe latte, please. 어? Latte? Yeah, just a regular. 하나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구경 좀 하고 저쪽인가 가면 공원이 또 하나 있어요. 공원도 한번 가고 그렇게 하면 내가 또 배가 고플 거예요, 분명히. 아, 그리고 아까 아침에 어머 어머머 브금 무슨 일이야. 완전 거의 뭐.
오늘은 비가 아침부터 엄청 와요. 또 너무너무 습하고 덥습니다. 오늘 입은 아우터는 콤스튜디오 제품이고 안에 이너는 자라 sleeveless 입었습니다. 예, 하프진도 되게 되게 잘 입고 있고 이게 회사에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놔가지고 좀 춥거든요. 앉아있으면. 그래서 약간 얇은 아우터가 좀 필요한데 이렇게 아우터 하나 딱 가지고 가면 안녕. 하고 너무 더워.
잠시만, 내가 다시 만 <laughs> 아까 찍으신 줄 알았어. 그러면 그지 아까.
아, 라볶이 맛있겠다.
음. 음.
아까 비가 엄청 쏟아졌는데 다행히 지금은 안 와요. <laughs> 퇴근. 여섯 봉 샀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요거는 안 먹어봤는데 요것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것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엘리오티 팬츠를 구매했어요. 제가 요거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밝은 컬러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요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특이하죠? 이게 입을 때 막 불편하고 이런 건 아닌데 약간 요것도 이뻐요. 뒤에서 보면. 주머니가 요렇게 있고 핀턱이 여기서부터 시작돼가지고 이게 입으면 얇아 보이게 만들거든요. 이 핀턱 라인 되게 이쁜 것 같아서 어, 너무 괜찮다 괜찮다 하고 있었는데 이거 보는 사람들도 이 핀턱 라인 때문에 이 핏 진짜 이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밝은 컬러로 샀어요. 그릭데이 거 먹고 있거든요. 다른 걸로 시켜봤어요. 요거트 빌리지라고 이게 무가당 수제 그릭 요거트거든요. 일 킬로그램로 샀어요. 완전 묵직하고 딱 봐도 이거는 진짜 꾸덕꾸덕해 보이죠?
좋죠?
엄청 꾸덕하죠?
할머니 이걸 보세요.
엘리오티 팬츠에 샌들 신었고 티셔츠는 미치코 런던 코시노 거 입었어요. 진짜 촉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안녕.
와, 진짜 이게 원탑이다.
완전 무더위 시작될 것 같아요. 아침에 준비할 때 진짜 너무 더워요. 원래는 화장실에서 머리를 다 말리고 막 스킨케어도 다 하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안에서 할 수가 없어. 아침부터 너무 더워가지고 토너팩을 좀 해주는 편이에요. 여름에는 머리가 잘 안 말리는 그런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원래 사용했던 드라이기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삼십 분은 머리를 말리는데 잡아먹고 있었어요. 이번 여름에는 삼십 분 동안 머리를 말릴 진짜 자신도 없기도 했고, 제가 쓰던 그 드라이기의 앞부분 노즐 있잖아요. 그 노즐이 진짜 다 부서졌었거든요. 그만큼 제가 끝까지 제품을 쓰는데 이게 장마 기간에는 진짜로 잘 안 말려요, 머리가. 그래가지고 드라이기를 바꿨는데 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구독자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드라이기가 요거예요. 그 오아 제품의 에어리소닉. 저는 사실 드라이기 쓸 때 디자인 보고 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서 사실 디자인이 어떻게 생겨도 상관이 없거든요. 요거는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색감도 약간 딸기 우유빛이어가지고 인테리어 해치지도 않고 되게 디자인이 이쁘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디자인 때문에 가지고 온 건 절대 아니고, 제가 너무 좋았던 점 중에 하나가 버튼 눌려서 온도를 변경을 하면 이 링의 색감이 변해요. 차갑고 미지근하고 뜨겁고, 그리고 차갑고 뜨거운 거를 계속 순환시켜서 삼 초마다 이렇게 순환되는 순환 변경 모드가 있거든요. 머릿결의 수분을 좀 그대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손상도 덜 되고 머리 엉키는 것도 진짜 많이 줄었고 차가운 바람으로만 말려요.
그래서 사실 다른 분들보다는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는 편이기도 하는데 시간이 걸려도 무조건 저는 두피 때문에 머리는 냉풍으로만 말리거든요.
근데 조금 급하다 할 때는 자동 순환 모드로 사용을 하면은 두피가 계속 뜨겁게 노출이 안 되는 상태로 빨리 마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드는 진짜 직장인분들한테 필요한 모드인 것 같아요. 이게 풍속은 이 단 풍속이에요. 이렇게 두 번으로 나뉘고 모델 기준으로 백칠십삼 초? 그러니까 삼 분 만에 머리가 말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무조건 차가운 바람으로 하고 머리도 훨씬 길고 진짜 제가 잔머리가 정말 많아요.
적어도 한 오 분 정도? 그래서 제 남자친구가 쓰고 나올 때는 한 삼십 초? 사십 초 만에 머리 말리더라고요. 진짜 신기했던 게 온도 버튼을 삼 초 이상 꼭 누르고 있으면 자동적으로 얘가 필터 청소를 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자석이어서 이렇게 딱 하면은 빠져요. 그래서 먼지나 이런 이물질들 청소하기가 너무 편하게 돼 있고, 이 노즐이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끼지 않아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도 몇 분 만에 머리가 말리는지 정확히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타이머 켜놓고 머리 말려볼게요. 어느 정도 이제 다 말렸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제가 이전 드라이기 쓰다가 진짜 이거 바뀌고 아침에 화가 많이 줄었어요. 진짜 화가, 화가 너무 많이 줄었고, 또 그렇다고 너무 고가의 제품을 사실 사는 거는 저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드라이기 중에서는 가장 스펙 대비 가성비 좋은 제품이고 덤으로 디자인까지 너무 이뻐서 컴팩트하니까 가볍게도 엄청 가벼워서 이렇게 그냥 가지고 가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여행 갈 때. 예전에도 오아를, 오아 제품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광고 제안을 주셨을 때 사실 거부감이 없었기도 했고, 그리고 무조건 이런 제품들은 우리가 한 달 쓰고 버릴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써, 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한 두 달 가까이를 썼거든요. 두 달 가까이 썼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 있어요. 세 분한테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그렇다고 지금 잘 쓰고 있는 드라이기를 막 바꾸세요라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드라이기를 바꿔야 하는 시점이 오면은 그때 이 제품도 같이 고려해봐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네일 컬러랑 좀 비슷하다. 그죠? 요런 안경 어때요? 간식도 챙깁니다. 위아래 웬즈데이 오아시스 샌들 입고 갑니다. 좀 편하게 입었어요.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습니다. 집 앞에 갈 때도 자주 입고. 되게 손이 그냥 자주 가서 엄청 더운데 습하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
응, 다섯 개. 담배 다섯 개.
아,
이거요?
아니요. 약간 괜찮은 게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안녕히 계세요. 오! 오, 상여자스럽다. <laughs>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우리나라에
퇴근합니다. 으, 으, 벌레.
이거랑 요거. 얼마 전에 곱창 먹으러 갔다가 데여가지고 물집 잡혔어.
동안의 날씨이기 때문에 뭐 이를테면 오늘이 요일이 목요일이니까 뭐 주말 야외 활동을 한다라고 과 충청 지역을 집중적으로 비가 내렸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충청과 호남 지역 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아, 오전 네.
음, 크런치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된장 같다.
중에 비구름이 확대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어, 정오가 지나고 난다면은 제주도와.
이 제품은 질스튜어트 레인부츠고 컬러는 에토프였던 것 같아요. 약간 연한 베이지에 살짝 그레이빛 나는 컬러라고 해야 되나? 셔츠는 자라의 포플린 크롭 셔츠였나? 입고 가방은 앙소이 제품 들고 갑니다. 밋밋해서 그냥 안경도 끼고 액세서리도 좀 열심히 했어요. 왜 이렇게 밋밋해 보이는지 모르겠어. 아침부터 정신없이 움직이다가 조금 늦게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입고 갑니다. 이 케이스 디엠으로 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트위너 제품입니다. 아, 아니구나.
엄청 많이
아, 비 엄청 많이 오네. 와, 내 스타일 얼마나 아, 샐러드? 퇴근합니다.